잠시만요.
민대리님 돈 많지 않으세요? 그거? BP?
저 돈 다 썼는데? 아, 4만 점 있어, 4만 점.
아, 그거 좀 헤어스타일이라도 좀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아니, 헤어스타일 너무 말총머리하고
존나 멋있잖아요, 이게. 존나 멋있잖아요, 이게.
이게 멋있다고요?
개간지인데? 제일 멋있는데?
예. 흑형의 상징. 말총머리. 금발 말총머리. 신경 써서 염색까지 하고, 지금 이거 다운펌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아, 대리님 너무 위장 결혼 아니죠? 대리님.
예, 맞아요.
아, 오케이.
아, 병규씨가 3위 찍었네요.
제 말만 들으시면 치킨입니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막내 말 듣고 한번 가시죠.
사람들이 날라오면 여기 3번 라인, 1번과 3번 라인 여기를 위주로 4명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하객진을 펼쳐서 싸먹습니다.
우린 어디로 갑니까?
아시겠습니까?
빵주님? 빵주장님? 저희는 어디로 가?
아니, 이렇게 사각으로 다 퍼지셔가지고 먼저 파밍하는 게 목표인데,
아, 근데 지금
싸미, 싸미, 싸미. 동호야, 싸미.
세 팀밖에 안 남았어, 세 팀밖에.
하나, 둘, 셋.
내렸어요, 저는.
다 같이 내려야 되는데,
왜 먼저 안 내렸어?
쌈이 없어요, 쌈이 없어.
그러면 나눠서 직각으로 90도로 나눠서 가겠습니다.
아, 저는 여기 갔다 오겠습니다.
저 4번 저 맨 밑으로 가십시오.
아, 병규씨 술 먹었어요?
<laughs> 조금
<laughs> 혀가 좀 꼬인 것 같은데?
<laughs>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저
대탄 주웠어?
네, 대탄.
와이프 전화하는.
못 받으면 더 악재 아닌가요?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뭐해, 뭐 이럴 텐데? 아이씨, 일단 달리기 해놓고 제가 전화 좀 받고 오겠습니다.
<laughs> 4배 제가 겟하겠습니다.
네.
악재 아닌가요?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만 믿으십시오.
경주씨 카구네요?
없어요.
예.
악재네요.
저만 믿으십시오.
악재 아닌가요?
아닙니다.
혹시 SR 대탄 있으신 분?
없습니다.
없습니다. 저랑, 아닙니다.
일단 소 쪽에서 빨리 뭉치시죠. 저희 진통제가 18개여가지고.
18개요?
네.
진통제 맞아요? 에너지 드링크 아니고?
아, 다 합쳐서요. 근데 진통제가 12개.
오,
엄청 무거우시겠다. 빨리 받아들여야겠다, 저거.
아, 그래서 지금
코카콜라.
힘들겠네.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다 버리고 진통제만 먹어가지고.
루인스에 사람 있습니다.
그렇겠죠?
부트캠프에 사람이 있습니다. 파이난에 사람이 있습니다. 파라다이스 리조트에도 사람이 있습니다.
사녹에 사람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여기서?
네, 원을 한번 지켜보시죠.
이거, 아니, 어우, 씨.
집중, 집중!
여기 이거요. 개머리판.
감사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아, 네.
<laughs> 병주야, 너 좋아하는 엄지 줄까?
네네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AR 소음기 필요 없으세요?
저 주세요.
AR 소음기 있어요. 저 주세요.
아, 네. 동호대리님이 스크스에 끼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뭐야, 뭐야.
예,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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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죄송, 죄송. 파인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네, 있어요. 파이난 붙어서 파이난 닦고 가시죠.
원 보고 딱 치죠.
아, 근데 원 보고 되도록이면 차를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지 않니?
원이 다리 건너는 거면은 차 갖고 가는 게 낫죠.
예, 그니까요.
뭐야?
이 위에 있는데요?
어?
기절인가요? 여기 있다. 확인! 여기 130, 132명 온다. 돌, 큰 돌, 뭐야, 뭐야. 개 많아, 개 많아. 4명이야, 4명. 제발. 4명이야, 이 새끼들. 여기 2명 더요.
뭐야, 뭐야, 뭐야?
개 많아.
한 명! 한 명!
어, 뭐야.
소, 여기 1명. 와.
뭐야? 뭐 누구한테 다 죽어?
야, 동호야, 진짜 미안하다.
뭐야? 와. 아니! 아니!
아, 나 템 개 좋았는데 무슨 진통제 17개 들고 하나 마시고.
팀 킬 당했어! 아니, 나 팀 킬, 난, 어쩐지 안 보였어, 나는 저기.
<laughs> 야, 근데, 야, 데스캠 네가 봐봐. 거기에 네 이름이 뜨니? 나 왜 안 떴지?
그리고 혼자, 아니.